안녕하세요, 율비입니다. 2월 4일 낮 12시 스테어게임즈의 어비스 모바일이 오픈을 하였는데요. 저도 한번 살짝 발 담궈볼까요? 어비스 모바일은 게임 오픈하기 전부터 많은 BJ, 스트리머들을 프로모션하여 엄청난 광고를 했었는데요. 과연 그 뜨거운 광고만큼 재미가 있을지 궁금하여 저도 직접 플레이 해보았습니다. 직업은 총 5가지가 있네요. 홀리나이트, 어쌔신, 와 언니 장난 아닌데? 그리고 메이지, 원거리 마법사인데 조작 편의성이 별 4개예요. 그 다음 캐논 슈터, 귀엽네. 마지막으로 유일한 남캐 워리어. 아, 누구 닮았는데 누구지? 뭘로 하지? 땡기는 게 없네요. 그래도 초반에 사람 바글바글 할 땐 아무래도 원거리 캐릭터만큼 좋은 게 없겠죠? 그래, 메이지, 너로 결정했다. 빨리 게임 시작해보고 싶네요. 커마는 이쯤이면 됐습니다. 캐릭터명은 역시 율비TV. 가자! 아, 레트로가 유행이라지만 그래픽마저 레트로면 어쩌라는 거지? 그래도 조금 볼까요? 여캐들은 상당히 섹시합니다. 길었던 인트로를 끝내고 이제 튜토리얼 시작. 침대에서 눈을 뜨며 게임이 시작됩니다. 넌 뭔데 내가 자는데 지켜보고 있는 거야? 적응하라며 바로 퀘스트를 던져줍니다. 퀘스트를 클릭해주면 자동으로 이동하는데, 아, 나 여잔데 왜 언니 엉덩이만 보임? 가디언이라 쓰고 펫이라 읽는다. 사용을 눌러 소환해줍니다. 성장, 강화, 합성 할 게 많아 보이네요. 달릴 때마다 엉덩이가 실룩실룩. 이거는 남성 유저를 노린 모션 같아요. 근데 난 왜 보고 있는 거지? 자꾸 눈이 간다. 이렇게 퀘스트를 쭉 진행하면서 느낀 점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